차이가 너무 많은데. 근데 여기 부종민이 있다며요. 왜 안 보이지?
아, long neck from Myanmar.
This from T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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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Ah, live inside, school inside.
아.
Not big, need not big. Inside big.
어.
It's not big.
So heavy. 어, 이걸 목에다가 달고 있는 거야.
And this one too นะ on your neck นะ อ่า
박공 발사!
어. 와, 이런 칼라 엄청나다. 엄마 좋아하는 칼라야.
외국 사람들이 아예 안 보이는데?
가보자.
나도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응. 응. 아, 여기 school이래. 얘들아, 여기서 공부하는 거래.
나 보여주라.
여기가 school이래.
나 좀 안아서 돈.
여기가 집이래. 저기 사는 사람들이래. 이 사람들이 맞는 것들을 파는 거니까 한번 골라봐, 여기서.
아까 그 사진에 나왔던.
아니, 이거 봐봐. 우와. 이거 모자도 되고 부채도 되는 거야.
부채이자 모자. 와.
우와.
귀여워. 이거 하나 살래?
종이다, 종.
나 다.
Real? Real? 형 저거 칼, 칼, 칼.
오, 너무 무서워.
칼. 조심해, 조심. 칼이야, 칼.
이런 옷도 팔고. 음. 우와. 배로 짜고 있어.
어, 새총. 진짜 real 새총이네. 응. 여기 말고 다른 데 가면 더 예쁠 거 많을 것 같아, 그치?
음, 음, 음. 음.
엄마 이거 진짜 딱딱해.
영아, 이것 봐.
단 친구?
아니, 그냥 친한 친구들.
이것도 괜찮아.
그럼 이거 두 개 사서 나.
음. 가자.
근데 여기서
아, 저게 저번에 진짜 뭐,
응.
이게 뭐야, 형?
들이 더 엄마들보다 더 예쁘고 목걸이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자.
상아, 이건 코브라인데?
더 많아.
음.
맞춰봐.
โอเคไปเอ้ยยูยูไป
아, 풍선.
오, 깜짝이야.
아 아까워.
역시 그건 운빨이었어. 의외가 아니야. 맞아, 운빨이야. 형, 관역을 맞추려고 해봐.
아니, 이거 여기 학교 애들이 하는 거야.
어떻게 알아보자. 둘, 셋, 넷.